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드디어 모세의 축복 시리즈가 마무리되는 그런 날입니다. 그동안 참 먼 길 달려오셨습니다. 자, 오늘은 모세의 축복 시리즈 Epilogue. 네. 제목은 행복의 조건 여수룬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한 절이니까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clears throat> 자, 드디어 모세의 축복 시리즈가 이제 끝이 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물론 지난주로 해서 12지파의 내용을 모두 마쳤기 때문에 사실 지난주로 마무리했어도 무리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 자, 특히 26절부터 연결되는 임종 직전에서 모세의 축복은 축복의 대미를 장식한다는 의미에서 특별히 맺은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본문을 29절로 잡았지만 사실 축복의 시작은 26절부터입니다. 자, 그래서 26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자, 여기 보면 26절에 여수룬이라는 호칭과 29절에 오늘 본문에 행복한 사람이라는 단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자, 이 두 단어는 어떠한 연관 관계가 있을까요?
자, 여수룬의 원어를 보면은 발음은 좀 더 원어가 좀 틀리긴 합니다만, 이거는 이제 원어 발음을 이제 한국식으로 이제 한 거고요. 여수룬. <laughs> 네. <coughs> 의미는 고준, 고든, 뭐 올바른, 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보통 이스라엘을 향하여 의로운 백성이라는 의미로 붙여진 대명사 같은 호칭으로 해석됩니다. 핵심은 여수룬이라는 이름의 의미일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이스라엘은 사실 그렇게 의로운 백성은 아니었습니다. 동의하시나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는 자발적인 의지도 없었습니다. 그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그로 인한 축복 약속의 결과로서 지금의 이스라엘이 여수룬이라는 명칭을 얻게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언급이 바로 오늘 본문인 <clears throat> 29절 상반절에서 확인되고 있는 것입니다. 29절 보면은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라고 반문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처럼 이렇게 구원을 확실하게 받은 백성이 또 어디 있느냐 이 세상에, 뭐 이런 의미죠. 자, 더불어서 이스라엘을 두고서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출애굽 이후 지금까지의 과정은 결코 행복한 시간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여러 차례 많은 위기와 절망적인 상황이 수시로 반복되는 나날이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clears throat> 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은 백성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구원을 누리기에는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훈련시키셨고 훈계하셨으며 때로는 채찍으로 때로는 긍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자, 결정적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버림을 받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강한 훈육 과정에서 이스라엘에게는 언제나 돌이킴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잖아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 구약의 역사를 보면 끊임없이 뭐 죄를 지었다가도 한 대 맞으면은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제 그런 이제 과정이 사사기에서 나옵니다. 이제 예. 그래서 회개했다가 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태평성대를 열어주시면 또 타락하고 죄를 지었다가 또 팍 치십니다. 그럼 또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laughs> 예. 이게 지금 뭐 금방 이렇게 얘기해서 그렇지 사실은 뭐 몇백 년, 몇십 년 터울입니다. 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수룬이라 불리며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부족하죠, 우리가. 예, 그러나 부족한 가운데서도 언제나 하나님의 뜻과 가르침 앞에 굴복하며 자신의 뜻을 돌이킬 줄 아는 자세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자, 돌이킬 줄 아는 자세. 뭐죠? 고집 피우지 말라는 거죠. 예. 아집 부리지 말라는 겁니다. 꺾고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그거를 인정하란 얘기인 것이죠. 그게 사는 길이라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사실 현실적으로 이게 말이 쉽지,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여러 가지 눈앞에 닥친 난제들 앞에서 하나하나 하나님의 뜻과 원칙과 인도하심을 생각하면서 살아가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샘플 모델로 삼아서 보여준 것임을 잘 아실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모든 인류와 국가 지도자들에게도 똑같은 동일한 기회를 주셨고 길을 주셨다는 말입니다. 무슨 길이요? 살 길, 구원의 길을 주셨습니다. 단지 기회를 받은 이들이 스스로 그 기회를 버렸거나 물리쳤기 때문에 구원의 은혜를 받지 못한 것입니다. 자, 에스겔서 33장 19절에 보면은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악인에게도 돌이킬 기회를 주신다는 말입니다. 네. 그러나 그렇게 살지 않기 때문에 결국 멸망당하는 것이죠.
결국 누구 문제입니까? 네, 자기 본인 자신 문제인 겁니다. 네. 자, 29절에 돕는 방패, 영광의 칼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방패와 칼은 뭐죠? 예, 전쟁에 필요한 무기입니다. 그죠? 싸울 때 필요한 무기죠. 그런데 행복한 사람으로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대미에 전쟁의 도구가 인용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좀 언밸런스한, 좀 말이 안 되는, 좀 부적합한 인용 아닌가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네. 원래 왜요? 축복하면 내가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그러면 뭐 꽃길만 걸으십시오. 뭐 이러거나, 예? 아니면 뭐 고생 끝, 이제부터 행복 시작. 네. 자, 만사형통하십시오. 네. 시작은 미미할지라도 여러분들의 이후는 미래는 창대할 것입니다. 뭐 이렇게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네. 보통 일반적인 생각으로. 그런데 여기서는 뭐가 나왔어요? 네. 전쟁 도구, 방패와 칼이 나왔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방패와 칼을 언급하셨어요. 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들의 삶의 방식은 이미 보여주셨어요. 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육신으로 오셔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신 그 모습으로 이미 우리들에게 이 세상에서 너희들은 그렇게 살아라 라고 매뉴얼을 이미 주셨습니다. 네, 인간으로서 이렇게 살아라, 나의 자녀로서 이렇게 살아라 라고 예수님께서 친히 매뉴얼로 보여주셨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보기에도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살아가신 그 삶은 결코 꽃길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가신 길이야말로 영광의 길이자 최후 승리의 길임은 확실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삶 속에서 누릴 수 있는 물질적이며 육신적인 꽃길은 걷기 힘들 것입니다. 걷기 힘들어야 합니다. 아니, 그런 기회가 오더라도 마다해야 합니다. 왜요? 이 세상은 우리가 우리의 최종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거쳐야 할 사명지이자 훈련장이고 극복해야 할 전쟁터이기 때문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전쟁터에서 터잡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에도 이 길을 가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방패와 칼로 우리의 험난한 길을 가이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네, 마블에 나오는 그 많은 <clears throat> 영웅들이 우리들의 삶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그렇죠? 저는 그 마블 시리즈, 뭐 코믹 시리즈, 뭐 또 뭐죠? 네. 그런 많은 그 영웅들의 이야기가 21세기판 그리스 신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팔과 손에 쥐어진 방패와 칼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것도요, 내가 나의 믿음과 나의 의지로서 신뢰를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이 세상에서의 꽃길을 바라보기보다 하나님께서 여수룬이라 불리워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